아, 진짜 오랜만에 온다, 서울숲. 와, 그치? 얼마 전에 성수 옴. <laughs> 여기 술병이 심상치 않은데? 여기도 가고 싶은데?
다 예약석이야.
아니, 여기 앉으면 되지, 여기. 안녕하세요. 저 앞에 여기 앉아. 여기 앉아도 돼요? 네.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우와, 김치. 우와, 김치 때깔이 예술이네.
좋은데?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뭘 이렇게 많이 주냐?
어?
뭘 이렇게 많이 줘?
그니까. 김치도 국내산 김치래.
아, 근데 좋아, 고기가. 근데 이거 뭐야?
항정살.
고기가, 아니, 고기가 엄청 좋아.
맛있어?
김치 맛있다. 맛있어.
아, 내가
김치 맛있지? 아니, 김치찌개 집이니까 김치가 맛있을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래서, 어.
김치찌개 집이야? 쩐다.
고기가 좋네.
진짜 제주도 고기인가?
아니, 잘리면은 이제 그거 알잖아.
알지, 사각사각한 느낌.
느낌, 느낌 알잖아. 사각사각. 와.
우리 아시아나.
고기 진짜 맛있다. 고기가 좋다. 음. 김치도 맛있고. 화이팅! 파김치랑 버섯이랑 오겹살.
사실 덜미살이 찌고기잖아, 그치?
그거 꼬들살.
응.
꼬리에 있다고 얼굴에 있다고 했나? 여기 목덜미.
어.
특수부위.
맛있네. 야, 틀리네. 김치가 맛있어. 아, 파김치도 구우니까 확실히 맛이 틀려지고.
파김치 맛있네.
아, 여긴 틀리네. 음. 야, 구우니까 확실히 맛있다. 파김치. 단맛이 올라와. <laughs> 와, 그냥 술이 진짜 술을 좋아하네.
뭐 그렇지?
화이팅, 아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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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식사도 같이 하시나요?
감사합니다. 네?
식사도 같이 하시나요?
밥이요? 하나 주세요. 와우. 야, 이게 다 지어있다.
안 뜨거워?
뭘 하셨나? 어, 밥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감사합니다.
받아야지.
와, 이거 진짜 김치찌개인데? 아, 좋은데? 좋은데?
마음에 든다. 이 한 거 같고.
야, 좋다. 어, 어, 저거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내 주뚜끼 흑미밥. 제 주뚜끼예요, 흑미밥.
너의 사랑. 오빠 이거
와우.
완전 그 김치찌개집이랑 똑같네.
아니, 고기도 추가할 수 있어.
고추도 돼?
어? 육수 추가되지 않아.
또 있다. 고기가 되게 많이 들어가 있어.
아, 그래?
고기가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
아, 야, 진짜 맛있어. 야, 이 김치찌개 먹으러 와도 되겠다. 야, 두부가 엄청 많.
이렇게 넣는 거야?
이거 엄청 많.
지금 넣는 건가?
지금 넣어도 돼요, 사장님. 나도 아닌가? 와.
아니 저희 야, 뭐라 했냐? 사실을 말했는데. 야, 고기까지 뺏어가냐고 맛있는 건데.
내가 먹을 거야. 내가 먹을 거야.
피날레까지 찍어.
아.
맛있냐? 갑자기 이제 술 확 땡긴다. 고기 먹다가 이거. 야, 하나 더 먹어.
땅. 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후. 어디로 가? 그래. 오. 소금은 없나 보네. 아, 있구나, 소금. 난 소금이 좋아. 오. 오, 쌀 맛있겠다. 맛있는 쌀밥.
야, 무슨 그거 같아. 스시에서 먹는 쌀밥 같아. 간이 좀 돼 있는데? 간이 좀 돼 있는데?
그치?
음.
맛있네.
알지?
속살이거든요.
네.
소금 찍어 드세요.
목살이에요? 아, 뚝살. 아.
예.
와우. 음. 와우.
두께 괜찮으세요?
네, 너무 맛있어요.
요것도 목살인데 요것도 소금 찍어 드세요.
네.
근데 그 목살 같은 경우에 저희가 바싹 익혀드리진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신 말씀해주세요.
네. 와, 맛있다.
목살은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너무 맛있어요.
아, 예, 감사합니다. 요거는 나중에 구울 테니까 드시고 말씀해주세요.
네. 와. 트러플을 갈아, 예.
잘 섞어 드세요.
트러플을 그냥 갈아주시는 거예요. 응.
캐비어랑 요거 이거랑 이제 콜라보 하는 게 있었거든요.
네.
그 사장님이랑 이제 해가지고 유튜버신데 이름 생각 안 나네.
네.
<laughs> 그분하고 이제 해가지고 먹적 말고 그 분이 사업을 하세요.
먹적. 네.
이거 트러플이랑 그 캐비어를.
아, 그래요? 네.
어, 그 사람 아니야? 비밀이야?
아, 비밀이야.
어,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생각 안 났어.
어.
맞아, 맞아.
비밀이야는 진짜 아저씨는 한번 만나보고 싶다.
몇 번 오셨어요. 몇 번 봤어요, 그분은.
예, 예.
예.
아, 진짜요?
네네네.
오빠 냄새 좋다.
어.
그래서 그분이랑 이제 콜라보 한번 하면서 이제 이게 정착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트러플 안, 안 뿌려드렸는데 저도 잠깐만 하는 줄 알았는데 대표님이 계속 하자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와. 트러플 미쳤네요. 와.
진짜요?
나 김치 먹어봐. 김치랑 먹어. 화사한 거. 너무 맛있지? 난 짜파게티 제일 맛있다. 너무. 짜장라면이랑 먹으면은 맛있는 김치 두 종류 있어. 갓김치랑 파김치인데, 아, 너무 맛있는데?
그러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바라쿠, 감사합니다. 오, 이쁘네. 어.
아니.
가자.
오빠 턱.
응. 야, 이거 먹어. 바로, 바로 먹어, 바로 먹어, 바로 먹어. 어, 개맛있음.
와, 크다.
오. 먹어, 먹어. 아니, 가져가. 니 먹는 거 찍게. 어. 어때?
음, 맛있네.
진짜 맛있지?
음.
어우. 예.
사장님 일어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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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사장님, 사장님, 괜찮으세요? 네. 여기 앉, 앉으실까요, 일단? 누우시면
집에 가야 되는데.
아니, 아니. 많이 드셨어요? 지, 집이 어디예요? 어디야? 네, 안 돼.
오빠 일단 가보자. 근본이 없어. 오빠 이거 이상해 저거.
왜? 왜?
나 적응 못하겠어.
예, 짬바까지 진행했는데.
와, 이거 뭐야? 가수야?